뒤에 보시면 여기 아파트 보이시죠? 한강이 보이네요. 한강뷰네요. 경매 나온 물건은 51평형이에요. 방이 4개.
인생을 맘껏 누려봐. 나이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짠! <laughs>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날씨가 엄청 추워요. 엄청 추워. <laughs> 정신 나갔어. 엄청 추워. <laughs> 자, 오늘 제가 보이는 여기 어디야? 망원동 월드컵 시장. 예, 마포구 망원동에 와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여기 아파트 보이시죠? 오, 깨끗하고 예쁜 아파트가 보이는데 오늘 이 아파트가 경매가 나온 게 한 건이 있어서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같이 한번 가볼게요. 바로 이렇게 옆에 아파트 옆에 이렇게 시장이, 재래시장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아파트가 주상복합인데 나 이 커피 사러 갔다가 나 대박 놀랬어. 사람이 나 카페에 스타벅스 저리 가라야. 무슨 카페가 이렇게 사람이 많나 할 정도예요. 지금 보시면 자리가 없을 정도로 엄청 사람이 많아. 장사 잘 돼. 와. 여기가 이제 주상복합으로 되어 있는데 보면은 카페도 있고 미용실도 있고 이렇게 핸드폰 가게도 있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 다 지금 이게 재래시장이거든요. 전집도 있네. 오, 전 맛있겠다. 장보기 너무 편하겠다. 바로 이렇게 재래시장 있어가지고 저 앞에서부터 시장이 쫙 있어가지고 굉장히 재래시장 풍경이 좋네. 그리고 뭐 재래시장 바깥으로도 아파트 1층에 상가도 꽉 차 있어가지고 괜찮다. 아, 생선 봐. 이 추운데 <laughs> 다 얼었어. 와, 찰밥이야. 찰밥. <laughs> 참기름. 와, 오랜만에 재래시장 구경하니까 눈이 확 돌아가요. 서울 지금 한복판에서. 서울 한복판이야. 내가 어디 지금 지방 내려간 것도 아니고 서울 한복판에 이런, 예, 재래시장을 품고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가 그것도 마포에 이렇게 있다니. 와, 좋네요. 여기 1층에도 뭐 옷가게랑 야채가게 뭐 다 있네요. 1층에 장사 잘 되는 거 봐. 아까 카페도 막 드글드글해요. 사람이 막. 가게가 하나도 문이 닫힌 데가 없어. 원래 주상복합에 있는 가게들은 문 닫힌 데 되게 많은데 마트도 엄청 커 봐봐. 여기 사시는 분들 되게 편하겠다. 재래시장 있지? 1층에 대형 마트 있지? 주변에 뭐 없는 게 없잖아. 여기는 지하주차장 내려가는데 이따 내려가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지하주차장인데 예, 아파트 입주민용하고 상가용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오, 주차장 지하 2층에도 입주민 전용 주차장이 있고 엄청 큽니다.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깨끗하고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쉼터 같은 주상복합이라 여기가 마당이 이제 크게 없고 상가가 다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약간 쉼터 같은 그런 느낌의 장소네요, 여기가. 좀 누가 나오시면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제가 아파트 안에 들어왔는데요. 아, 여기가 우편통이 보니까 우체통이 지금 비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살고 있는 걸로 저기 되고, 여기는 택배 박스가 있네요. 보관함이. 어머, 추리가 너무 귀엽네. <laughs> 뭔가 여기 굉장히 아파트가 멋스럽습니다. 예, 주변도 그렇고 정감이 가는 그런 아파트인데, 아파트도 여기가 지금 보시면 대리석들이 다 깨끗해요. 예. 자, 제가 엘리베이터를 탔는데요. 엘리베이터도 너무 예뻐. 이게 약간 골든 엘리베이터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아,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두 대가 있는데 이렇게 방화문이 있네요. 들어가는 게. 여기는 1호하고 4호가 이렇게 맞붙어 있는데 우리가 오늘 경매 나온 물건은 51평형이에요. 방이 4개! <laughs> 방 4개! 강아지 방도 하나 만들어주고 야옹이 방도 만들어주고 <laughs> 그쵸? 예, 가족이 많으신 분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주변도 너무 좋고 인프라가 갖출 건 다 갖췄어. 또 망원동 여러분 요즘 엄청 핫하잖아. 젊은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는 곳이어가지고 핫한 곳에 이렇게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집은 이제 또 사시는 분들 불편하니까 잠깐만 보여드렸고, 여기 한번 위층에 10층까지 있거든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거기서 바라보는 view는 좀 어떤지. 뭐 앞에 물론 이제 재래시장 있고 하니까 뭐 view가 그렇게 멋있거나 그러진 않는데, 여기가 이제 한강도 멀지 않은 곳에 있고 뭐 지하철역도 멀지 않고. 옥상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 옥상이 공원처럼 돼 있네. 옥상이 여기 건물이 이게 주상복합이라 엄청 넓잖아요. 네, 탁 트였네. 한강이 보이네요. 한강뷰네요. 와우. 건물에 가려가지고 한강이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지만 밤에 야경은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옥상에서 권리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좀 너무 주상복합 아파트긴 한데 너무 좋아요. 네, 제가 주상복합 아파트를 자주 소개하진 않는데 주상복합 아파트가 재래시장도 끼고 있고, 예, 1층에 상가도 굉장히 활성화가 잘 되는 상가를 같이 가지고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사건 번호가 2022 타경 2694입니다. 2024년 1월 30일 날, 예, 아파트 이제 입찰 날짜고요. 서부법원에서 진행을 합니다. 자, 아파트고 대지권은 13.65입니다. 주상복합인데도 불구하고 아파트가 평수가 넓어서 토지 평수도 큰 편이에요. 그래서 13.65면은 주상복합이어도 괜찮다. 자, 근데 여기 전용 면적이 몇 평이냐? 41평이에요. 그래서 분양 평수가 51평형 아파트입니다. 근데 여기가 원래 15억에 이제 그 감정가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아마 이걸 매일옥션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면 누가 13억 6,800에 낙찰을 받았었어요. 단독으로 혼자 들어와서. 그랬더니 이 사람이 자기 혼자 너무 높은 금액 쓰고 낙찰받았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그냥 포기를 해버렸어. 그러면 돈이 얼마가 날아갔냐? 1억 2천 10%가 날아간 거야. 그걸 포기하면서 본인이 너무 높게 낙찰을 받았다 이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세 번이나 유찰이 돼서 지금은 7억 6,800 반값입니다. 반값. 층도 7층이라서 중간층보다도 로얄층이에요. 여기가 10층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층도 로얄층이고 정말 좋아요. 2009년도에 지었으니까 지금 한 15년 정도 된 아파트인데요. 상태는 완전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이제 세입자가 살고 있는 게 아니고 집주인이 거주하고 계셔서 명도에 크게 이제 문제는 없는, 그런 물건이고요. 이 집은 뭐 빚이 좀 많은 집이긴 한데 어쨌든 다 소멸되시니까 걱정 안 하고 입찰을 하시면 되는데, 다만 여기가 51평형이니까 이제 아무래도 관리비가 주상복합은 조금 관리비가 이제 조금 셀 수밖에 없잖아요. 세대수가 좀 적으니까. 그래서 관리비가 조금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고, 현재는 크게 관리비가 밀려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130세대. 예, 아까 지하 주차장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주차장도 굉장히 넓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여기가 최근에 40평대가 올 6월 달에 9억 8천에 거래가 됐어요. 저층이 3층이. 근데 지금 이게 51평형이고 로얄층인데 지금 7억대니까 반값에 경매로 여러분들이 이럴 때 잡으셔야 된다는 거죠. 이런 기회는 맨날 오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하셔야 또 여기 살고 계시는 집주인도 빚을 털고 또 새롭게 다시 재기를 꿈꿀 수 있기 때문에 누군가 낙찰을 받아줘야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낙찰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이 물건의 장점이에요. 방이 4개라니까? 방이 4개인 거 살고 싶잖아. 방 10개면 다 좋지 뭐. 방 10개면은 막 게스트 방도 만들어 놓고 옷방도 만들어 놓고, 그죠? 나는 방 10개에서 살고 싶다. <laughs> 근데 재래시장도 있고 이런 거 좀 제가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좀 너무 정겹고 좋은 것 같아요. 서울 한복판에서 재래시장이 문 밖을 나오면은 바로 있는 이런 <laughs> 아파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여기가 망원역이나 마포구청역에서 도보로 한 8분, 7, 8분 거리에 또 지하철역도 있어서 역세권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동교 초등학교가 5분 거리에 있어서 아이들 등원하는데도 크게 문제없이 예, 괜찮은 그런 아파트입니다. 재작년에는 막 16억까지 갔던 그런 아파트인데 지금 어쨌든 반값으로 여러분들이 내집장만 하실 수 있어서 정말 내집장만 하시는 분한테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싶네요. 건물도 오래되지 않았고 이번에 실거주를 하실 목적으로 예, 낙찰을 받으신다면은 낙찰 받는 분도 좋고 돈을 회수해 가시는 채권자분도 좋고 예, 또 집주인분도 어쨌든 빚을 정리하실 수 있는 예, 그런 기회가 되기 때문에 다 좋은 거예요. 경매를 막 그렇게 나쁘게 보실 필요가 없어요. 다 좋은 게 경매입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와서 여러분들하고 재래시장도 구경하고 너무 좋았고요. 이제 앞으로 이렇게 좋은 물건들이 굉장히 앞으로 많이 나올 거예요. 더 많이 쏟아질 건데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복마마와 공부하고 계획을 만들어서 현실화 되게끔 복마마의 마스터클래스 공부 같이 하실 분들은 전화 주세요. 자, 복마마와 함께 새해에는 네, 여러분들 새해에는 어떻게 해요? 예, 부자 되세요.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